정미소에서 쓰는 쌀겨 분리하는 사이클론이거든요. 이 사이클론이랑 팬이랑 이런 덕트, 피더블유엠 컨트롤러, 고기, 기름, 연기 제거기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러고 있습니다. 이 팬을 고정시킬 장치가 없어요. 그래가지고 어댑터라고 해야 되나? reducer라고 해야 되나? Reducer, reducer를 만들어 가지고 퓨전을 열고 팔십 점 오 밀리미터 그래서 이렇게 slicing을 하고 출력을 해보겠습니다. 모터 드라이버 십이 볼트 팬이거든요. 피디 trigger board라는 건데 요걸 이제 연결하게 되면 원하는 전압으로 보조 배터리에서 전압을 출력할 수 있어요. 바람이 엄청 세요. Reducer, reducer 아니야? Reducer. 이렇게 reducer 쫙 들어가죠. 잘 들어가요. 틀어보니까 풍압이 약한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한번 병렬로 연결을 해볼까. 넣어보면 어, 딱 들어간다. 그럴듯하지 않아요? 요 뚜껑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장착이 됐어요. 알루미늄 접시 이렇게 구멍을 뚫었어요. 생각보다 엄청 그럴듯해. 그럴듯해요. 아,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여기에 뭔가 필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청소기용 필터가 있어요. 이렇게 어댑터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끼웠어요. 딱 잘 맞거든요. 흡입은 된다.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? 하나도 안 빨리는 것 같지? <laughs> 하나도 안 빨리는 것 같아. 이게 훨씬 세게 만들어야 되겠어. 오늘은 그냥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 하나도 안 돼. 하나도.